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5월 7일 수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구원의 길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로 모든 사람은 각자의 진리와 의를 가지고 살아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자신이 생각하는 진리와 의가 무조건 다 옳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결국 우리에게는 기준점이 필요합니다. 이 기준점에 비추어 보아 내가 생각하는 진리와 의가 옳은지 잘못된 것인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기준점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보내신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신념이 옳은지 예수님이라는 기준점을 통해 확인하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서부터 우리는 진리의 길을 시작할 수 있고 구원의 길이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자기의 신념은 자기의 뜻과 기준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상은 세상의 기준과 가치관의 영향 속에서 형성된 것입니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없기에 사회라는 무리를 지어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많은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세상과 분리된 내 생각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문제는 우리가 영향을 받는 사회가 전적으로 옳은가 하는 문제입니다. 구원의 길은 세상의 기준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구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준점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 되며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의 길의 시작점이 되십니다. 구원의 길은 또 영생의 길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과 함께 구원의 길을 걸으며 이 땅의 어둠을 밝히는 빛과 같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길이 되신 하나님, 주님 안에 거하며 구원과 영원한 생명의 길을 걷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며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의 어둠을 밝히시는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일상 속에서 빛이 되는 거룩한 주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